자, 로그인 결과는 on activity result에서 처리를 하면 됩니다. On activity result. 여기서 intent가 <clears throat> 실행이 되고 사용자가 로그인을 하던지 로그인을 취소를 하던지 이쪽에서 결과를 받아서 우리가 추가적인 처리를 해주면 되고요. request code는 여기에 request code 이겁니다. RC sign in. 자, 로그인을 한 요청의 결과를 가지고 올 건데 sign in result라고 있어요. 구글 sign in result. 자, result. 자, auth 구글 sign in API <clears throat> 점 get sign in result from intent. 자, 여기 이런 코드들은 다 처음 보는 거잖아요. 이런 코드들은 구글 sign in을 하는 문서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라서 그런 문서들을 비디오 하단에 그 링크를 남기겠습니다. 그런 링크를 참고를 하셔서 해야 되고요. 이런 거는 뭐 절대 외우거나 그러는 코드가 아닙니다. 자, 이렇게 결과를 받을 수가 있고요. 자, 이 결과에서 이게 success 그렇다면 이제 사용자가 로그인에 성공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구글 sign in account를 얻을 수가 있어요. 자, result에 그 account가 정보가 담겨 있다라는 거고요. 자, 이거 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파이어베이스와 연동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은 그 코드는 아직 작성을 하지 않았어요. 이러한 형태로 파이어베이스 auth with Google 이런 method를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Alt Enter 누르시고요. 자, 이런 걸 만들어서 여기서 이제 또 코드를 작성해야 되고요. 자, 여기서 로그인을 실패했을 경우도 코드를 작성을 간단하게 해보면 뭐 토스트를 뿌려도 되고요. 지금 예제에서는 로그를 뿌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토스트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파이어베이스하고 구글하고 또 연동하는 코드를 여기다 작성할 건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파이어베이스 쪽에 가이드를 제공을 하는 링크가 있기 때문에 거기 있는 코드를 그대로 작성을 하는 건데요. 자, credential 이라는 객체를 얻어야 되는데요. 그게 구글 auth credential, 아, 아니다. auth provider get credential. 자, 여기에 account에 get id 토큰이라는 거를 전달을 해주고 이 두 번째 게 뭐였지? 일단 null입니다. 자, 이렇게 얻어야 된다고 합니다. 자, 이것을 firebase auth sign in with credential 여기다가 전달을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구글은 이런 식으로 얻었잖아요. 근데 이제 페이스북은 또 다른 방식으로 얻고 그런 식으로 이제 각 소셜 미디어마다 다른 방식으로 다른 코드로 얻는 그런 방법을 제공을 해줍니다. 코드를요. 그래서 그 코드를 그대로 사용을 한 거고 이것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닫는 게 아니라 .add on success listener. 자, 그러면은 여기서 실제로 이제 구글 로그인과 파이어베이스 auth가 함께 동작을 해서 성공을 했는지에 대한 listener를 다는 건데요. <clears throat> 자, success listener도 있고요. add 뭐 failure listener도 있고요. complete listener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Complete listener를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activity를 전달하는 거고요. 두 번째 이제 listener 구현을 할 건데요. 자, on complete. 자, 여기서 여러 가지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 task라는 게 여러 가지 정보를 가지고 오는데, 자, task successful 하지 않았다면, 그러니까 실패했다면 여기서 뭐 에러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토스트를 여기서 뭐 인증 실패 뭐 이런 식으로 에러 처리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성공을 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Main activity로 다시 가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Firebase auth가 이제 인증 성공이 되면 start activity 해가지고 New intent sign in activity this. 자, main activity로 여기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화면은 닫아 주겠습니다. Finish로. 그러면 자, main activity로 가고 여기서 또 어떻게 되냐면 onCreate를 타면서 다시 파이어베이스 auth의 current user를 얻어옵니다. 여기서 인증이 되어 있으니까 일로 넘어왔을 거고 되어 있기 때문에 user를 얻었을 겁니다. 그러면 user를 얻었기 때문에 이쪽 코드를 탈 거고 username과 photo URL을 얻는 것까지 진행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하나 있죠. 자, 파이어베이스 콘솔로 가셔가지고 인증 쪽에 설정을 해야 됩니다. 인증 쪽에서 로그인 방법 설정을 해 주셔야 되고요. 지금 저희가 구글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중지됨을 클릭을 해서 사용 설정을 눌러줍니다. 다른 거는 특별히 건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저장을 누르시고요. 그럼 사용 설정됨으로 변경이 되었고 이제 구글 로그인이 동작을 할 겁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고 자, 로그인이 안 돼 있다라고 판단이 돼서 분명히 이제 main activity가 시작 activity인데 거기서 sign in activity를 띄운 겁니다. 여기서 그럼 로그인을 눌러 볼게요. 자, 이런 intent가 뜹니다. 이 intent는 그 sign in activity에서 intent를 여기죠. 클릭했을 때 자, 여기서 실행된 intent가 이겁니다. 그래서 내가 계정을 누르면 이제 on activity result에서 결과를 받고요. 그리고 로그인이 성공을 했으면 여기까지 쭉 진행을 해서 sign in 자, main activity로 이동하는 이 코드까지 가고 main activity가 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main activity는 여기까지 쭉 들어와서 아마 이 값과 이 값까지 얻었을 거고요. 자, 이렇게 화면이 잘 표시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인증은 성공을 했습니다. 자, 뒤로 가면 종료를 하고 다시 들어와도 인증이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그러면 인증을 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방법이 없어요. 인증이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럼 로그아웃 기능을 구현을 해줘야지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로그아웃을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ain activity에서 마찬가지로 sign in activity에서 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이제 구글 계정과 뭔가를 하려면 이 구글 API 클라이언트가 필요합니다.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해서 main activity의 상단에 적당한 위치에다가 <clears throat> 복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똑같은 코드가 또 필요합니다. 자, 구글 API 클라이언트가 필요하고요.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main activity onCreate의 상단에 여기쯤에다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this 요거는 implement 해서 activity 쪽에서 처리를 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자, 구글 sign in 옵션이잖아요. 옵션이 아까 뭐였냐면 이거였습니다. 자, 이게 request email, 이메일을 요청하고 뭐 그런 것들이었어요. 사실 인증을 하기 위한 코드는 sign in 쪽에서 하기 때문에 이메일 요청하고 뭐 이런 것들을 세팅하기 위해서 이걸 사용했는데 <clears throat> 지금 여기서는 로그아웃만 사용을 할 겁니다. 자, 이 구글 sign in 옵션이 필요 없는 이렇게 안 쓰면 이제 기본값으로 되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하고요. 자, 접속 실패를 했을 때는 여기서 뭔가 이제 로그 같은 거를 작성을 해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메뉴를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은 자, 로그아웃을 메뉴를 통해서 메뉴에서 로그아웃을 하는 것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뉴 폴더가 없습니다. 메뉴 디렉토리 추가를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resource 디렉토리 메뉴 추가를 하고요. 메뉴에 resource를 추가하겠습니다. 메뉴 resource. 자, 메인이라고 하겠습니다. Main activity의 메뉴입니다. 자, 아이템을 drag and drop을 하고요. 자, 이것을 타이틀을 로그아웃, 아이디를 Sign out menu, 그리고 show as action은 ifroom. 자, 코드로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메뉴를 만들고요. Main activity에서 메뉴를 추가를 하려면 자, on create option menu, 이걸 override 해야겠죠. 자, get menu inflater 점 inflate, 자, menu resource r menu main, 이것을 메뉴에 붙이겠다. 잘 붙었는지 true return을 하면 됩니다. 그럼 메뉴가 붙을 거고요. 그럼 메뉴의 이벤트 처리는 on option item selected에서 하면 되고요. 스위치. 지금 뭐 메뉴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이템이 하나밖에 없지만 일반적으로 아이템이 여러 개일 경우에는 스위치로 저는 이제 많이 하는 편이고요. 아이템의 아이디를 분기를 타서 지금 이제 sign out menu라고 메뉴를 만들어 놨죠. 자, 이걸 했을 때 return true, default. 디폴트는 뭐 이렇게 하죠. 기본값을 리턴하도록. 자, 그러면 sign out 메뉴, 여기서 sign out에 대한 코드를 작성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 코드도 마찬가지로 파이어베이스에서 제공을 하는 그 코드를 그대로 해보는 겁니다. Sign out. 자, 파이어베이스 auth를 sign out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만 하면 안 돼요. 이것도 하고 이제 구글의 sign out도 함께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구글 쪽은 auth.google sign in API sign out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클라이언트를 넣습니다. 구글 API 클라이언트를 넣고요. 자, sign out 했으니까 username도 초기화를 하겠습니다. 자, 비우고요. 자, 그 다음에 sign out이 됐으니까 sign in activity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New intent.
This sign in activity class. 자, 이렇게 돌아가고 현재 activity는 finish 하면 되겠죠. 자, sign out이 잘 동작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아웃 이제 보이죠? 이걸 누르면 이렇게 제대로 로그아웃이 되었습니다. 그럼 로그아웃까지 완성을 했습니다.